NPB 경기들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제 주간은 상당히 좋았습니다. 그죠? 예, 일야 전경기, 그죠? 예, 전경기 이렇게 승패 라인부터 오버, 올 오버까지 전부 다 적중이 좀 올라와줬다. 그래서 일야가 아주 좋았고, 예, 크보는 조금 좀 튀는 경기들이 있었지만은, 예, 우리가 그래도 부주력에다가 중배당까지 하나 들고 오면서 좋은 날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메이저리그는 조금 좀 아쉬웠습니다. 그죠? 대체적으로 승패 라인들을 좀 잘 보기는 잘 봤는데 양키 녀석들 그리고 전체적으로 무지성 그냥 오버데이가 떠버리는 바람에 약간 좀 아쉬웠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나쁘진 않았던 것 같은데 미러 경기는 요즘에 제가 승패 라인을 거의 안 틀린 게 아니라 아예 안 틀리고 있거든요. 그죠? 어제도 사실 이마나가 반대 보기가 조금 그런데 불펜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슈들 감안해가지고 역배를 봤는데 미러가 어제는 좀 이겨줬습니다. 다저스는 어제 개똥배 진짜 가기 싫은 경기인데 이게 제가 잘 들어오는 배당이라고 말씀을 드렸죠. 이런 배당이 오늘 <laughs> 크보에도 있거든요. 예. 크보에도 한 두 경기 정도 있어. 이게 진짜 가기 싫은 배당인데 이런 경기 잘 들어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잘 들어왔네 또 쥐새끼 마냥. 자, 화면에 픽 받는 방법, 예, 방송 시간, 표 발송 시간 쭉 적어놨으니까요. 예, 확인하고 보내시면 되고, 예, 여기다 후원은 여러분들 하루짜리는 뭐 100개, 뭐 여기 딱 메뉴판 있으니까 요거 보고 보내주시면 됩니다. NPB 경기들부터 좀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어제 제 그 일야 국야 메이저까지 뭐 한 20경기 가까이 있었잖아요. 예, 근데 어제 올 오버가 떴어요. 한 경기가 빼고 올 오버가 떴을 거예요. 예, 그래서 오늘은 좀 오버를 보실 때는 좀 조심하셔라. 오늘 소위 좀 꼬신발이 오버 같은 게 좀 있긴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가능하면 오늘 안 가는 게 일단은 뭐 속 편하긴 합니다, 여러분들. 뭐 다른 쪽에서 좀 골라가셔도, 예, 오버충 분들은 뭐 어쩔 수 없겠지만은, 예, 하루 정도는 좀 오버를 좀 쉬시는 게 좀 괜찮지 않나. 그렇다고 뭐 올 언더가 뜨지는 않을 테니까요. 예, 골라서 좀 괜찮아 보인 것들은 좀 들고 가셔도 괜찮지 않을까. 첫 번째 경기는 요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미 대 요코. 요미우리는 최근에 이제 진구구장 가가지고 위닝 시리즈를 거두고 왔고요. 빠따가 굉장히 좋습니다. 이제 진구구장에서 치고 온 거라서 이걸 좀 감안을 하고 봐야 되고요. 이제 메이저리그도 그런 흐름이 있거든요. 이제 쿠어스에서 내려온 첫 번째 경기에서 빠따를 좀 못 치는 케이스들이 있어요. 이게 아무래도 이제 뭐 본인이 빵빵 치는 이런 기억이 본인 머릿속에 남아있을 거 아니야, 그지? 근데 뭐 다른 구장에서 치면 넘어갈 것 같지. 안 그래요. 예, 힘이 자기도 모르게 들어간단 말이어서 쿠어스에서 내려온 첫 경기에서 좀 안 좋은 케이스들도 좀 있기는 있고요. 예, 이 양반들이 지금 타격감이 뭐 대체적으로 좀 괜찮은 편이긴 했는데 진구 가기 전에는 약간 좀 소강 상태인 경기들도 좀 있긴 있었고, 그리고 뭐 대체적으로 뭐 빠따감이 그래도 나쁘지는 않은 상황인 건 맞다. 예, 그 정도는 좀 말씀드릴 만한 것 같은데 홈에서 최근 10경기 끊어보면 경기당 득점 2.8점이니까 이런 점들은 좀 감안을 좀 할 필요가 있겠죠. 우리가 약간 거품은 걷어내고 볼 필요는 있다. 예, 쿠어스, 진구, 뭐 아메리칸 그레이트 볼파크 이런 거는 조금 좀 거르고 봐야 되긴 한다.
그 정도. 요코하마도 요즘 타격감이 좀 좋았는데 히로시마와의 3연전에서 1득점, 7득점, 2득점 하면서 한 경기 빼고는 두 경기에서 좀 득점력이 좀 아쉬웠다 이런 거고요. 뭐 대체적으로 타격감이 괜찮은 편이기는 한데 이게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모르겠어요. 그죠? 예, 마키슈고가 없는 게 확실히 좀 아쉽기는 아쉽다. 뭐 그 정도고, 오스틴이 빡 올라와 줘야 될 것 같은데 오스틴이 좀 뜨뜻미지근하고 올라올랑 말랑하고 있고, 에비나는 좀 잘 치긴 하고, 예. 에비나 이런 애들 근데 얼마나 지속적으로 잘 치는지 잘 모르겠어요. 양팀 다 최근 타격감 뭐 so so하고 괜찮은 편이기는 하다 그런 거고요. 올 시즌 양팀의 맞대결은 요미우리가 12승 1무 5패로 압도적인 승률을 보여주고 있고, 홈에서는 6승 3패로 요미우리가 많이 이기고 있다. 오늘 선발은 요코가와 카이가 나오고요. 이 양반은 뭐 스윙맨으로 뛰는 양반이고, 스윙맨은 불펜하고 선발을 왔다 갔다 하는 양반들을 스윙맨이라고 하거든요. 이제 그런 친구라고 보시면 돼요. 이런 친구들의 특징은 이제 이닝을 길게 못 먹어요. 그래서 최근에 이제 스윙맨으로 나왔던 경기들도 보면은 4이닝, 5이닝 요 정도 좀 먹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들은 좀 참고할 만한 것 같고, 대체적으로 요코하마 상대 전적은 굉장히 좋았던 편이고요. 홈에서의 성적이라든지 상대 전적도 꽤나 좋았다. 그래서 일단은 요미우리가 뭐 필승조는 좋긴 한데 중간 다리들이 조금 좀 약하긴 약하거든요. 예, 일단 요코가 카이 자체의 기대치는 좀 있긴 있는데 이닝 히팅 기대치가 좀 떨어진다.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 중간 다리 쪽에서 리스크가 좀 느껴지긴 하고요. 근데 주중에 불펜을 엄청 많이 쓴 건 아니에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단 뭐 해볼 만한 경기 정도는 되지 않을까. 그래 보고, 예, 안드레 잭슨은 여름 구간에 작년에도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올해 여름 구간에 대해서도 뭐 제가 시즌 초반에도 잘 던질 때도 말씀을 드렸는데 확실히 여름 구간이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예, 7월 달에 5.28로 좀 좋지 않았고 8월 달 세 경기에서는 조금 좀 나아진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부분들이 특징이라고 좀 할 만한 것 같습니다. 올 시즌 요미우리전 전적은 조금 좀 튀는 경기들이 좀 많고 좀 아쉬운 부분도 좀 있긴 있었는데 뭐 실책이나 이런 것들도 좀 걷어내고 봐야 되는 부분도 있을 것이고, 최근 폼은 한 80% 정도까지는 그래도 좀 바닥 찍고 조금 올라오는 느낌이긴 하거든요. 예, 그 정도 느낌에다가 요미우리 원정 성적은 유독 좀 좋기는 좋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요미우리가 올해는 뭐 빠따가 그래도 좀 괜찮은 편인데 요미우리 올 시즌 원정에서 6-1, 7-2, 7빵 하면서 세 경기 모두 잘 던졌다. 그래서 역시 뭐 요코하마 입장에서도 오늘 좀 해볼 만한 경기일 것 같기는 해요. 선발 쪽에서는 잭슨이 좀 나아 보이는 거는 뭐 사실이고요. 예, 근데 어쨌든 요미도 주중에 불펜을 그렇게 많이 쓰고 오지 않았다는 거. 요코하마가 좀 타격감이 좋긴 한데 히로시마와의 두 경기에서 그냥 꼬무룩 모드가 나왔다는 거. 이런 거 감안하면은 요미우리 역시 뭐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고, 두 팀 다 해볼 만한 요소들은 뭐 충분히 있어 보이는 그 정도 매치업인 것 같고요. 예, 저는 요미우리 역배 한 점차 승부 5.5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더 보는 이유는 잭슨이 이 요미우리 원정에서 성적이 꽤 좋았다 그런 거고, 요코가와 카이 홈 성적 좋고 상대 전적 좋고, 중간다리 불펜들이 관건일 것 같은데 중간다리 불펜들을 일단 많이 쓰고 오진 않았다.
다음 경기는 야쿠르트 대 한신이고요. 진구에서 5.5를 진짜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. 대표적으로 꼬신발이 언오버 같기는 한데요. 일단은 언더는 볼 수 없는 매치업이 아닌가 싶긴 한데. 예. 야, 진구에서 5.5를 줬어요. 예. 이거를 다카나시 히로토시 나오는데, 이거 실화입니까? 일단은 야쿠르트는 홈에서 요미우리 만나가지고 빠따 싸움 끝에 한 경기는 챙겼고요. 근데 losing을 좀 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신은 두 경기만 했고 어제 휴식을 했습니다. 한신이 최근에 이제 필승조 쪽에서 약간 약간 좀 문제들이 있는데, 그래도 하루 휴식 이런 건 좀 기분이 좀 괜찮아요. 그죠? 예. 불펜 쪽의 문제에 대해서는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렸죠. 그죠? 뭐 이와자키나 뭐 이시이는 그래도 조금 믿어볼 만한데, 뭐 유아사나 조금 올해 이제 확 잘해주고 있는 그런 친구들이 살짝 삐끗삐끗하는 모습들이 좀 나오고 있다. 이런 거고. 다카나시 히로토시는 지금 복귀해가지고 엄청 잘 던지거든요. 예, 복귀해가지고 이제 세 경기를 던졌는데 한신, 한신, 히로시마 이렇게 만났고 5-1, 7-1, 6방 이렇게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복귀하고 이제 지금 최근에 폼이 좀 좋다. 이런 것들은 뭐 좋게 봐줄 만한 요소입니다. 그리고 최근에 뭐 한신도 타격감이 고점 찍고 약간은 좀 내려오는 느낌이 있기는 있거든요. 근데 어쨌든 그래도 최근 10경기 3.3점이면 나쁘지 않은 득점력이고, 한신 기준은 좀 아쉽지만은, 예, 그리고 여기는 진구구장이고, 이 양반들이 진구구장에서의 성적이나 경기당 득점도 좋았거든요, 올해. 예, 6승 2패하고 있단 말이야, 진구구장에서. 한신이. 그래서 다카나시 히로토시가 잘 던지고 있는 건 알겠는데, 이 양반이 이렇게 계속 잘 던진 양반인지에 대해서는 저는 좀 의구심이 있고요. 잘 던진 3경기 중에 2경기가 한신이라는 게 저는 오히려, 예, 약간 함정 카드라고 보여져요. 이 양반이 대체적으로 한신전 상대전 굉장히 좋은 양반이긴 한데, 이게 만나고 또 만나는 건 좋지 않단 말이에요. 근데 벌써 두 번이나 만났고 두 번이나 잘 던졌어. 저는 이러면은 터질 각을 좀 봐줘야 되는 타이밍이 아닌가 싶거든요. 예. 반대 선발은 타카하시가 나오고요. 이 친구는 일본 버전 구창모라고 보시면 돼요. 예, 굉장히 좋은 선수인데 건강하질 않아. 예, 그래서 항상 이렇게 뭐 많이 던지질 않고 뭐 내려가고 그런 모습들이 항상 많죠. 약간 지금 최근에 이제 복귀해가지고 4경기 던졌는데 볼은 굉장히 좋아요. 예, 굉장히 좋고 안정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피안타도 4개, 6개, 3개, 4개 이렇게 밖에 안 맞았고, 볼삼비도 안정돼 있고, 전체적으로 최소 콜스 이상의 기대치는 좀 기대를 해볼 만하다. 약간 느낌이 좌완 버전 사이키 같은 느낌도 좀 있기는 있어요. 예, 그 정도로 지금 볼이 괜찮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, 이제 리스크는 진구 리스크겠죠. 이 양반이 이제 건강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저기에서 많이 안 던져본 경험들이 좀 많은 편이다. 진구에서 역대 딱 두 번 던져봤는데 19년도, 21년도 이렇게 던졌고, 이런 유니크한 구장에서 너무 오랜만에 던진다. 이런 거는 사실 뭐 좋게 봐줄 수는 없는 요소예요. 예, 최근에 볼이 좋기는 한데. 그래서 타카하시도 리스크가 조금은 좀 있어 보인다. 예, 일단은 뭐 어제 전 세계 야구에서 한 경기 빼고 전부 다 오버가 났으면 오늘 오버 보는 건 좀 조심해야 되고, 진구에서 5.5 주는 건 이거 진짜 진짜 참기가 힘들긴 하거든요. <laughs> 일단 오버를 안 볼 수는 없을 것 같아, 이 경기를. 전 타카나시가 오늘은 조금 안 좋을 거라고 보는 쪽이기 때문에. 야, 근데 이거는 라면 맞고 갈래급이긴 한데 참기가 좀 힘들긴 하다. 저는 한신승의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오버가 꽤 좋아 보이는 경기들이 좀 있거든요. 한 서너 경기 정도 있는데 일리하고 크보 경기 합쳐가지고 그 경기를 갈지 참을지를 결정하는 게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. 다음 경기는 히로시마 대 주니치 보겠습니다. 히로시마는 요코하마 상대로 이제 위닝시를 좀 거뒀고요. 히로시마 같은 경우에 최근에 빠따감이 괜찮은 편이죠. 용타들이 이제 런도 좀 덜어 까주기도 하고, 최근에 런 페이스가 좀 괜찮기 때문에 좀 그래도 득점력이 괜찮다. 승패는 퐁당퐁당하고 있다. 주니치는 한신 만나가지고 1승 1패 이렇게 했고요. 그래도 마치야마 돌아와가지고 마무리 자리가 좀 단단해진 건 그래도 기분이 괜찮다. 타격감 자체가 나쁘진 않은데 뭐 득점력은 좀 뜨뜻미지근합니다. 오늘 모리쇼헤이 대 야나기 유야의 맞대결이고요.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좀 언더를 좀 찾아보려고 좀 노력을 했고 언더를 좀 볼만한 후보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상대 전적 때문인데요. 모리쇼헤이의 일단 특징은 그냥 뜨뜻미지근한 3, 4 옵션이에요. 그냥 일본에 전형적으로 많은 로케이션 피치하고 낮게 낮게 던지고 그런 선수인데 특징으로 볼만한 건 일단 홈에서는 좀 괜찮다. 홈에서는 2023 시즌 작년에는 뭐 많이 안 던졌고 올 시즌 전부 2점대를 찍고 있다라는 점이 좀 특징이고요. 홈에서 최근 이제 10경기 끊어봐도 2승 3패 ERA가 2.59니까 홈에서는 그래도 뭐 쏘쏘했다, 괜찮았다, 이렇게 좀 봐줄 만한 것 같고 홈이 투수구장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상대 전적 역시 꽤나 좀 좋았습니다. 주니치 역대 6번 만나서 2승 1패 ERA가 1.95이기 때문에 역시나 좀 괜찮은 측면이 있었다. 야나기 유야 복귀해가지고 4경기 던졌고요. 4경기에서 5, 1, 6, 2, 7, 1, 6, 3 하면서 뭐 대체적으로 뭐 나쁘지 않은 복귀전에서의 성적들을 좀 보여줬고 직전 경기가 요미우리 원정이었는데 이 경기는 조금 좀 불안하긴 불안했어요. 볼일도 많았고 피안타도 많았는데 그래도 이 경기에서도 삼진을 8개나 좀 뽑아냈다. 이런 거는 그래도 좀 긍정적으로도 해석해볼 요지가 좀 있지 않나, 그 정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양반도 히로시마전 상대 전적이 정말 좋았어요. 올해 두 번 만났는데 7이닝 무실점, 7이닝 무실점 한 경기는 승투를 먹었었고, 히로시마전 역대 10경기 끊으면 5승 2패 ERA가 1.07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역대 원정에서 10경기 끊어봐도 6승 1패 1.37 이렇게 나오고 있고, 양팀 다 최근 기준으로 빠따가 좀 좋진 않은데 그래도 선발 쪽에서 막 엄청난 투수들은 아니긴 하지만 뭐 상대 전적 쪽에서 그리고 또 모리 같은 경우는 홈에서 이런 장점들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5.5 기준점은 조금 좀 타이트해 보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언더를 한번 볼만한 요소 정도는 되지 않나 그래 생각하고 있고요. 승패 라인은 저는 그래도 주니치 쪽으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그래도 모리보다는 저는 야나기가 조금은 좀 기대치가 더 있기 때문에.
양팀의 상대 전적은 올 시즌 10승 1무 9패로 정말 뭐 타이트했고요. 예, 옥신각신을 좀 많이 했다. 서로 홈에서 조금 더 이기기는 했다. 예, 딱 그 정도. 다음 경기는 니혼햄 대 소뱅입니다. 굉장히 이제 상위권 팀들의 맞대결이죠. 또 재밌을 것 같아요. 최근에 시리즈는 소프트뱅크가 이제 one side하게 패버리면서 뭔가 좀 체급 차이를 좀 느끼게 하는 그런 시리즈였고, 확실히 전체적인 팀의 왁구가 뭔가 소뱅이 조금 더 정돈돼 있다? 이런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. 그쵸? 예, 좀 뭔가 오밀조밀한 그런 밸런스가 뭐 니혼햄도 폭발력이 좋은 팀이긴 한데 확실히 소뱅이 조금 더 나은 팀이라고 느껴지긴 합니다. 솔직하게. 최근 10경기는 6승 4패, 8승 2패로 소뱅이 조금 더 앞서 있다. 소뱅 같은 경우에 최근에 슈토가 이제 경기를 나왔다 안 나왔다 이런 것들이 좀 있기는 하고요. 이마미야가 최근에 이제 복귀를 했어요. 예, 주전 유격수죠. 예, 아무래도 슈토하고 이마미야가 1, 2번이 조금 있어주면은 그래도 팀적으로 좀 괜찮고, 복귀해서 두 경기 치렀는데 안타 2개 깠습니다. 이마미야 겐타이. 슈토는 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예, 여전히 불펜이 괜찮긴 한데 불펜이 약간 좀 깐당깐당해요. 이 소뱅이. 그래도 좋기는 좋다. 자, 오늘 선발은 기타야마 코기 대 마츠모토가 나옵니다. 일단 기타야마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는 폼이 약간 좀 떨어져 있어요. 그죠? 약간 좀 퐁당퐁당하는 흐름이 좀 나오고 있고, 최근에 이제 여전히 뭐 잘 던지는 경기들이 있기는 합니다만은, 자책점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면 1, 3, 1, 3, 0, 2 하면서 최근에 퐁당퐁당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. 오늘은 좀 잘 던질 차례기는 한데, 최근에 약간 삐끗하고 있는데도 최근 10경기 기준으로 1.46 찍고 있는 양반이기 때문에 역시나 뭐 기대감이 좀 있을 수밖에 없고요. 소뱅 전적은 조금 좀 아쉽기는 아쉬웠다. 이런 거고요. 오늘은 그냥 정상 로테 딱 일주일 쉬고 나오는 거라 가지고, 이 양반 약간 최근에 퐁당퐁당이긴 한데, 그래도 맥시멈 한 2점 정도 잡기는 합니다. 저는. 그래도 이게 꼭 상위권 팀들 또 라이벌리들이 만나고 그러면은 그래도 투수들이 조금 더 잘 던지는 고 좀 빡세게 던지는 그런 경향들이 좀 있기는 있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좀 참고를 할 만한 것 같고, 일단 니혼햄은 어제 경기를 했고 소뱅은 어제 경기를 쉬었습니다. 그래서 소뱅은 불펜을 조금 더 박아볼 만한 그런 상황은 좀 되는 것 같기는 해요. 아무래도 뭐 1, 2, 3 중요한 경기이기 때문에 그렇고, 마츠모토는 저는 꽤나 좀 좋게 보는 신인 자원이긴 하거든요. 이한 자완 투수고 01년생 아직 어린 선수인데 이 친구 볼은 굉장히 좋아요. 약간 좀 디미하게 생기긴 했지만 볼은 굉장히 좋고 잘 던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근데 삼진도 굉장히 잘 뽑고 신인급 선수가 이닝당 삼진 하나 이상 뽑기 쉽지 않거든요. 72이닝 던지면서 삼진이 75개니까 9이닝당 삼진이 9개가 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런도 많이 안 맞고 볼 삼비도 굉장히 좋고 피안타율이 약간 있기는 한데 그런 거고, 이 양반의 이제 가장 큰 문제는 뭐냐, 원정 성적이에요. 아무래도 신빙들 특이 홈에서는 잘 던지고 원정에서 못 던지잖아요. 홈에서 올 시즌 11경기 등판에서 1.36, 원정에서는 3.18, 확실하게 좀 차이가 좀 보여지기는 보여지죠. 예, 그런 점들이 좀 특징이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, 최근에 그 니혼의 원정을 한번 간 적이 있는데 5이닝 3실점으로 약간은 좀 흔들렸고요. 이제 두 번째 가니까 조금 나아질 수는 있겠다라는 거고, 원정 가면은 조금 아쉬워지는 게 일단 뭐 실점 비율도 당연히 좀 아쉽긴 한데 대체적으로 이닝 히팅이 조금 좀 떨어져요. 예, 그런 점들이 좀 특징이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죠. 근데 이닝 히팅이 떨어지는 리스크는 소뱅이 어제 경기를 쉬었기 때문에 좀 만약에 리드를 잡거나 뭐 동점 상황이다 이러면은 박을 수 있거든요. 5이닝만 먹으면은 그래도 박아볼 만한 불펜의 양과 질은 있으니까 우완 3인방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점들은 소뱅도 오늘도 좀 해볼 만한 요소가 아닌가. 키타야마 최근에 약간 퐁당퐁당 그 정도 리스크. 마츠모토 하루는 좋은 선수인데 원정 리스크 요 정도인데 소뱅 어제 쉬고 왔다. 그래서 양팀 다 뭐 해볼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들기는 하고요. 최근에 이제 계속 이제 소뱅이 좀 이기고 있는데 그래도 니혼햄이 이긴다고 하면은 그래도 오늘 경기가 아닐까. 예, 그래도 기타야마 니혼햄 중에서는 제일 나은 선발이라고 할 만하고 개인적으로. 예, 마츠모토 잘 던지긴 하지만 원정 리스크 있고, 니혼햄이 이긴다면 이 경기가 아닐까. 니혼햄 승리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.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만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오늘 저녁에는 여러분들 제가 라이브는 없고요. 예, 유튜브에 그 분석 영상만 올려드리고 표는 당연히 보내드립니다. 그렇게 할 거다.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저녁에 표 구매하실 분들은 미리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다시 보기에 쏘셔도 제가 보내드린다. 다음 경기는 라쿠텐 대 오릭스 보겠습니다. 라쿠텐은 지바롯데하고 이제 빠따 싸움 끝에 이제 패배 패배 이런 것들이 조금 아쉬울 만한 것 같아요. 그죠? 예, 일단은 최근에 뭐 빠따는 꾸준한데 역시나 이제 필승조 쪽에 이제 문제가 조금 있다 이런 것들이 있고, 노리모토가 지금 사실 마무리를 못할 만한 왁구기 때문에 니시구치 나오토 이 친구를 올해 이제 조금 시도를 좀 해보려고 하거든요. 예, 이 친구가 어떨지 좀 지켜보는 것도 좀 중요할 것 같기는 해요. 노리모토가 늙어가지고 이제는 좀 그렇다. 예, 오릭스 니혼햄 상대로 한 경기만 챙겼다. 역시 뭐 빠따는 굉장히 좋고요. 연일 뭐 런을 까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. 그 친구 이름 뭐더라? 지금 몇 경기째 런 계속 까고 있는 친구 있는데 아무튼 그렇다. 뭐 탈까면 좋다. 이 양반들이 빠따 치는 거에 비해 가지고 득점력이 조금 아쉬웠는데 최근에는 런 페이스가 조금 올라갔어요. 그렇기 때문에 득점력이 좀 올라갔어. 예. 아무래도 이게 득점을 하려면은 런을 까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좀 실책이 좀 나오거나 아니면은 연타가 나와야 되잖아요. 그죠? 근데 일본 야구에서 연타는 뭐 잘 안 나오는 거고. 근데 런 페이스가 좀 별로였기 때문에 치는 거에 비해서 득점력이 좀 별로였는데 최근에 런 페이스가 쫙 이렇게 올라갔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요. 근데 그거는 또 에스콘에서의 경기들이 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건 좀 감안해야 될 것 같고요. 여기 라쿠텐 모바일파크 미야기는 런이 조금 좀 덜 나오는 구장이라는 거. 예.
그래서 빠따가 좀 답답해질 수 있다는 거. 예. 쇼지 코세이 이 양반 최근에 이제 몇 년 동안 그렇게 뭐 인상적인 모습을 좀 보여준 적이 없습니다. 작년에는 많이 던지지를 못했고, 재작년에는 3.36 찍었지만 뭐 100이닝 정도 던졌고, 근데 지금 복귀해서 폼이 상당히 괜찮습니다. 예. 점점 경기를 거듭할수록 기아가 조금 더 올라가는 느낌도 있고, 직전 경기 니혼햄전에 득점 지원을 조금 받고 시작한 경기이기는 하고, 이게 이제 상대가 실책 하면서 거기서 3런 나와가지고 뭐 득지도 좀 받고 그랬던 경기긴 한데, 이 경기에서 볼이 거의 뭐 고점을 한번 찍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. 예, 구속도 굉장히 잘 나오고 폼이 갈수록 지금 좋아져 있는 시점이고 좋은 시점에 있다. 저는 좀 이렇게 보고, 올 시즌 확실히 좀 준비가 좀 잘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기는 있습니다. 작년에는 부상 부진으로 좀 많이 뛰지를 못했다 이런 거고, 오릭스가 빠따가 좀 좋기는 한데 그래도 지금 이 양반도 좋은 컨디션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쿠리아렌 올 시즌 정말 뭐 꾸역투 쪽에서는 랭킹 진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양반인 것 같아요. 진짜 뭐 삼진도 생각보다는 잘 뽑아, 구위 대비. 그렇긴 한데, 근데 이 양반도 솔직하게 홈발을 좀 잘 타긴 잘 타가지고 제가 그분에 대해 계속 말씀을 드리죠, 그렇죠? 이 양반 구위가 너무 별로다. 구위가 별론데 변화구 장난질을 굉장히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꾸역꾸역 이렇게 막는 능력이 상당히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, 이 양반의 최대 단점은 아무래도 런이거든요. 근데 올 시즌 홈에서는 런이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런 점들이 쿠리아렌의 단점을 좀 막아주고 있는 것 같고, 원정에서는 ERA가 4.31로 조금 올라가는데 생각보다 원정에서도 런이 많지는 않았다. 이런 점들은 좀 말씀을 드려볼 만한데, 지금 원정에서 6경기 연속 패전을 먹고 있거든요. 예, 아무래도 본인의 단점이 원정 가면은 조금 드러나는 게 아닌가. 런을 많이 맞지는 않았지만 원정 가면 조금 좀 별로인 투수 같은데, 이 양반 작년에도 이랬거든요. 예. 근데 오늘 여기는 이 구장은 투수구장이란 말이야. 그래서 여기에서는 좀 괜찮게 던질 수도 있고, 실제로 이 양반이 라쿠텐 상대 전적이 굉장히 좋습니다. 예. 역대 9경기 등판에서 3승 2패, ERA가 1.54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올 시즌에 4번 만나가지고 6, 2, 8, 2, 8.1이닝 2실점, 7이닝 2실점. 근데 최근에 라쿠텐이 타격감이 좀 좋다라는 점에서 리스크는 조금 더 올라간다 이렇게 보고요. 최근 두 경기에서도 이제 잘 던졌잖아요. 이닝도 길게 먹고. 근데 이 경기도 피안타도 보면은 7방, 10방. 근데 참 신기하게 꾸역투를 잘하긴 합니다, 이 양반. 확실히 뭐 짬바가 있는 양반이긴 해가지고 그래도. 네. 그래서 일단 뭐 선발들은 뭐 아무래도 뭐 쇼지가 현 시점에서 폼은 더 낫다고 보여지고요. 근데 쿠리아렌의 이 꾸역투, 라쿠텐 상대 전적에서의 장점 이런 것들은 또 무시는 못할 것 같고, 아무래도 구장 상성도 좀 괜찮은 편이어가지고 쿠리아렌도 뭐 충분히 호투 같은 게 나와도 좀 이상하진 않다. 솔직히 언더도 좀 땡기긴 하는데, 근데 쿠리아렌 경기 5.5는 조금 좀 안 찍고 싶어. 이거 뭐 들어올 수도 있는데 찍으면 좀 몸 아프거든요. 예. 보는 게 좀 괴로워. 경기 안 보실 분들은 뭐 한번 고려해 보시고. 전 라쿠텐 역배 언더 보겠습니다. 오늘 뭐 프렌이 없어가지고 역배 언더 보겠습니다.
다음 경기는 지바롯데 대 세이부 보겠습니다. 마지막 경기 가기 전에 따봉 절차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전체표 추천조합 받는 방법은 제가 화면에 한 번씩 띄워드리니까 그거 보고 하시면 되겠죠. sooptv 테디윤 라이브 오셔가지고 여기 오른쪽 위에 요 위에 별풍선 요 개수대로 후원을 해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게 보내드린다. 라이브에 못 오시는 분들 제가 오늘 저녁에 방송이 없기 때문에 다시 보기에 후원을 해주셔도 제가 확인하고 바로 보내드립니다. 유튜브에 한 달짜리 멤버십은 아마 제가 제일 쌀 거예요. 12만원 하시는 분들이 없을 거야. 그래서 구매해 주시면 회원전용 게시판에서 보실 수가 있다. 발송시간, 방송시간. 마지막 경기는 지바롯데 대 세이부입니다. 지바롯데 요즘에 뭐 경기를 너무 많이 못 이겼고 최근에 이제 1승 9패하고 있을 때도 제가 승을 잘 물고 들어갔죠. 예, 잘 물고 들어갔는데 라쿠텐전에 두 경기 빠따를 좀 치면서 좀 기분을 좀 내고 있다. 여기도 이제 런 잘 치는 친구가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야마구치 콕이라고. 이 친구가 어제는 런을 3개를 깠어요. 예, 기세가 지금 좋다. 이제 기존에 신빙들이 좀 잘 치는 애들이 있었단 말이죠. 근데 걔네들이 오픈팔이 조금 좀 빠졌어요. 그죠? 뭐 야마모토 타이토인가? 그 친구하고 그 포수 보는 친구 있어. 테라치. 그런 애들이 막 한참 좋았었는데 그 양반들이 타격감이 조금 좀 내려가니까 전체적인 타격감이 조금 다운됐었는데 새로운 자원들이 좀 올라와주는 이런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고, 아무래도 뉴페이스들이 어느 정도 끌어주는 건 한계가 있어요. 그죠? 예, 그런 부분들은 생각을 좀 하셔야 돼. 요즘에 그런 팀이 볼티모어거든요. 예, 미네소타는 벌써 바닥이 드러났고 볼티모어가 하이타선들이 요즘 뉴페이스 좀 잘 쳐주는데 저는 그 기간이 그렇게 뭐 오래 갈 거라고 생각은 안 해요. 예, 얼추 치다가 뭐 또 내려가겠죠. 세이브는 어제 경기를 좀 쉬었고요. 세이브는 요즘에 뭐 그냥 계속 답이 없습니다. 그죠? 요즘에 빠따는 조금 치거든요. 그죠? 예, 홈에서는 좀 치다가 원정 가서 조금 삐끗했는데 그래도 오릭스 소뱅 원정에서 빠따는 찌끔찌끔 쳤다. 근데 그래봐야 뭐 지들이 뭐 몇 점 나긴 하겠습니까? 예, 일단 표 보내드렸습니다. 자, 오늘 선발은 오스틴 보스 대 코나 이렇게 나오고요. 일단 오스틴 보스는 일단 홈에서의 성적이 제일 중요하잖아요. 조조마린에서 홈을 쓰는 구장이기 때문에. 근데 진짜 이 양반이 뭐 조조마린에서 그렇게 이렇다 할 모습을 좀 보여주질 못하고 있어요. 이제 이 부분이 잘 아쉬운 것 같아요. 그죠? 일단 용투라 하면 그래도 그리고 모든 투수들이 일단 홈에서의 성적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이 홈을 극복을 못하고 있다. 홈에서 6경기 0승 2패, ERA가 4.33으로 좋지 못하다. 잘 던진 경기 딱 2경기, 8이닝 무실점, 그리고 가장 최근의 경기 5이닝 1실점. 잘 던지긴 했는데 5이닝밖에 못 먹었다. 최근의 경기들 원정, 홈 가리지 않고 대체적으로 실점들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고 이닝도 잘 못 먹고 있다. 이런 겁니다. 이닝도 마지막으로 6이닝 넘게 먹은 경기가 6월 15일이에요. 네, 6.2이닝. 그리고 최근에 6경기 4이닝, 5이닝, 5이닝, 4이닝, 4이닝, 5이닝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
이 양반은 뭐 좋게 봐줄 수가 없는데 이 세이부 이 양반들도 진짜 빠따가 애지간하시기 때문에 그죠? 예. 일단은 여기 조조마린에서 세이부가 8경기를 치렀거든요. 예, 3승 1무 4패로 뭐 적당히 뭐 반타작 언저리 했는데 경기당 득점이 3.5점이에요. 지바롯데 조조마린 구장 그리고 지바롯데 불펜을 감안했을 때는 잘 쳤다고 얘기하기가 조금 애매합니다. 그죠? 예, 3.5점 경기당. 오스틴 보스도 별로고 세이브 빠따도 별로고 그 싸움인 거죠. 예. 반대 선발은 다카하시 코나가 나옵니다. 최근 기준으로 전체적으로 뭐 쏘쏘한 폼을 좀 보여주고 있고 이 양반도 대체적으로 뭐 참 꾸역투를 잘하는 투수 중에 하나라고 생각해요. 이 친구도. 예, 이 친구도 막 높은 타점에서 오는 공들이 좀 매력적인 선수인데 생각보다 삼진을 잘 못 뽑아서 은근히 좀 꾸역투하는 경기들이 좀 많기는 많은데 그래도 땅볼류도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은 편이다. 은근히 세부 스탯은 별론데 세부 스탯 대비 그래도 꾸역투를 잘하는 편, 요 정도로 좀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피안타율이라든지 볼삼진 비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대체적으로 좀 안 좋고 장점이라 할 만한 거는 땅볼 유도 잘한다. 피홈런 억제 좋다. 요 정도가 좀 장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줄 만한 것 같습니다. 유타로 와타나베하고 전체적인 스타일이 좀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 저는 둘 다. 높은 타점이 장점인 양반이고 이 양반 역시 뭐 지바롯데 성적이 좀 괜찮은 편이거든요. 예, 특히 이제 지바롯데 원정 피홈런 억제가 좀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조조마린에서의 성적도 생각보다는 좀 괜찮았다. 뭐 이런 거고 그래도 1인분 정도는 좀 기대할 수 있는 상대 전적 또 최근의 폼 그 정도는 좀 보여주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뭐 선발 쪽에서는 코나가 조금 낫다고 생각이 들고요. 예, 필승조 라인에서는 당연히 세이브인데 빠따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나요. 그죠? 이 두 팀은. 그래서 이제 그 부분이 조금 더 거슬리는 요소기는 하고요. 이 경기는 그래도 언더 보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. 예, 코너가 조조마린에서 성적 괜찮긴 하지만 지바롯데 좀 빠따 기세가 정말 매섭다 이런 거고, 오스틴 보스가 얘가 세이브전이니까 뭐 잘 던질 수도 있는데 이닝을 너무 못 먹어서 예, 이 지바롯데의 또 불펜 이런 것들이 또 드러날 가능성이 있어가지고 이 경기는 좀 언더 보기가 좀 힘들어 보인다. 6.5바 보고 승패 라인은 기세로 지바롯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세이브가 빠따 못 치는 팀은 정말 가기가 싫죠. 예, 지바롯데 승에 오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질서 좋아요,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녹화는 여기까지.